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가 가르칠 때에 잠잠하였노라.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음이라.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그들의 의지 없을 때에 내가 미소하면 그들이 나의 얼굴빛을 무색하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의 길을 택하여 주고 으뜸이 되는 자리에 앉았나니 왕이 군대 중에 있는 것과도 같았고 애곡하는 자를 위로하는 사람과도 같았느니라. 욥이라는 말은 미움을 받는 자라고 그랬습니다. 의로운 일을 할 수 있도록, 의로운 일을 하려고 하면 할수록 세상은 미워합니다. 왜요? 의로운 일을 하면 어둠의 권세들은 그냥 놔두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욥이 미움을 그렇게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24절에 보면 24절 중심이니까요. 웃음 치료라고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들이 의지 없을 때에 내가 미소하면, 미소라는 말은 웃음이에요. 그들이 의지가 없었습니다. 왜요? 가난하고 힘들고 어렵고 이 종들이 지금 욥에게 마음문을 여는 거예요. 종들이. 의지 없을 때에 내가 미소하면 그들이 나의 얼굴빛을 무색하게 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리고 욥을 얼마만큼 기다렸냐면 23절에 보면 봄비를 기다리듯이, 봄비를 기다리듯이. 그래서 웃음 치료라고만 생각해 봤는데, 웃음이라는 말은 야고보서 4장 9절에 보면 겔로스라고 합니다. 겔로스. 이 겔로스라는 말은 겔라오라는 고전 헬라어로 가보면 신들의 특성에서 유래됐습니다. 웃는 자에게 하나님이 뭘 줘요? 신들의 특성, 강함, 온유함, 겸손함, 사랑 이런 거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웃는 얼굴에 뭐 한다고 그러죠? 침 뱉지 못한다. 그렇죠? 그래서 웃음. 그래서 웃으면 나에게 누가 와요? 신이 오세요. 신이. 고전 헬라의 문화, 사상 이런 게 들어가 보면 신들의 특성, 신의 출현 시 나타나는 신의 특성. 그러니까 내가 웃을 때 신이 와서 나에게 얼굴에 미소로 심령의 환함으로 기쁨으로 나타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웃으면 웃을수록 나에 있는 질병이 떠나요, 안 떠나요? 떠나요. 문제가 해결되어져요. 왜요? 신이 오면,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근심과 걱정을 그냥 놔둘까요? 가져가실까요? 가져가죠. 가져가죠. 그래서 신들의 특성, 신성을 나타내주는 한 표시. 신성의 표시라고 그래요. 웃음이 신성의 표시. 그래서 신의 즐거움에 참여하다. 신의 즐거움에 참여하다. 그래서 여러분 막 웃다 보면 치료가 된다고 그러잖아요. 응? 그것이 여러분 성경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지금. 응? 야고보서 4장 야고보가 지금 그러는 거예요. 신들의 즐거움에 지금 참여하는 거예요, 같이. 예수님하고. 많이 웃기를 바랍니다. 그냥 내가 미소만 띄어도, 여러분 미소만 띄어도 많은 어둠의 권세가 떠나간다는 거예요. 수심이 떠나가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겔라오라는 어근에서 유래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웃음이라는 것은 또 뭘로 번역이 되고 고전 헬라어로 내려왔는가 보니까 실제로 승리하다. 실제로 승리하다. 웃는 사람에게 침 못 뱉듯이 실제로 웃는 사람에게 승리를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웃음이 빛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빛이에요. 그죠? 고단함이 와도 힘들음이 와도 우는 것보다 상처받는 것보다 훨씬 나은 거거든요. 그래서 욥이 어렵고 힘들 때도 웃은 줄 믿습니다. 웃은 거예요. 여러분도 웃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제 신약 성경에는 겔로스라고 그랬지만 웃음이 지금 미소라는 것을 보면은 샤하그라고 합니다. 샤하그. 이 샤하그는 이제 웃음 치료니까요. 샤하그는 고전 히브리어로 가보면 고전 히브리어로 가는데 이게 보통 쉽게 찾아지는 게 아니에요. 이게 열쇠예요. 미소의 열쇠. 그죠? 성취하다. 내가 미소를 지면 나를 바라보는 사람, 내 안에 있는 거 다 성취가 되어져요. 고전 헬라어로 하면 이게 누가 오셔서요? 신이 오셔서. 신이 오셔서. 짜증내고 번민하고 상처받고 그러는 것보다는 웃는 것이 훨씬 유익한 줄 믿습니다. 웃는 게 훨씬 유익해요. 그래서 웃음이라는 말하고 기뻐하다는 말하고 같이 번역이 됐어요.
항상 기뻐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러잖아요. 뭐 기뻐할 일이 있어야 기뻐하지 그러잖아요. 여러분, 기독교인은 만드는 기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에? 병에 걸렸다. 그럼 안 죽었잖아요. 죽고 사는 권세는 누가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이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한테 맡기를 바랍니다. 미소는 성취하다. 미소 진 사람에게 성취하는 영을 다 주시는 거예요. 이 시간에 다 각자 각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다 가져가는 거예요. 왜 예배 시간을 마음을 고쳐먹는 게 예배 시간이에요. 네? 여러분, 마음 안에는 큰 영적인 공간이 있습니다. 그죠? 그 공간에 하나님의 영적인 축복을 꽉꽉 채워갖고 하고 아멘하면 거기다가 열쇠를 닫아놓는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악기를 연주하다. 미소가 악기를 연주하는 거예요. 어떻게 연주해요? 밸런스를 맞추고 화음을 맞춰서 멜로디를 맞춰서. 여러분, 화음을 맞추지 않으면 그것은 소음입니다. 소음. 그것이 화음이 맞췄을 때 멋있게 들리잖아요. 예? 도와 솔과, 그죠? 레와 미가, 그죠? 맞춰서. 그래서 여러분, 부부 사이에 맞춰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이다 오늘 보니까 미소예요. 이 사람이 큰 소리를 내면 옆 사람은 작은 소리를 내고 그거예요. 둘 다 소리를 지르면 이것은 이제 미소가 아니죠. 응? 그래서 믿음이 큰 자가 여러분 받아들이는 줄 믿습니다. 악기를 연주하다, 즐거워하다. 미소는 그냥 받을 축복을 생각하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응? 받을 축복. 아마 여기서 욥은 누구를 상징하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해요. 모형하게 보면. 응? 이 정도 살면 어렵고 힘든 사람을 무시해도 돼요, 안 돼요? 되지요. 종들이나 어렵고 힘든 사람들, 부도난 사람들이 무시해도 되는데 의인들은 그렇게 살지 않는다 이 말이죠. 네. 그 다음에 직역, 의역으로는 껴안다. 미소 짓는 거를 껴안다라고 그래요. 껴안아. 이렇게. 허그한다고 그러잖아요. 허그. 그래서 부부로서 애무를 교환하다 이래요. 고전 히브리 사전 깊이 찾아보니까 부부로서 애무를 교환하다. 이렇게 껴안는 걸 애무라고 그런다는 거예요. 예? 부부로서 애무를 교환하다. 그걸 하나님은 뭘로 본다는 거예요? 미소로 본다는 거예요. 미소로. 그래서 우리가 웃을 때, 미소 지을 때 세포가 살아난다고 그래요. 네? 세포가. 암세포가 막 죽는다고 그래요. 꼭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미소는 말 없는 사랑의 고백입니다. 그죠? 허그는 껴안는 거는 말 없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제 뭘로 바뀌느냐, 샤그가 신의 선물. 욥기서 8장 21절. 이 미소, 껴안고 부부가 껴안고 애무해주고 사랑해주고 그러면 성취할 뿐만 아니라 그게 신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미소는 아무나 짓는다. 신이 줘야 된다? 신이 줘야 된다는 거죠. 응? 그래서 여러분 인상이 바뀌면 팔자가 바뀌는 줄 믿습니다. 인상이 바뀌면 여러분 팔자가 바뀌어요. 다 우울하고 암울하고 인상 쓰고 얼굴이 창백하고 그런 사람도 어디서 오라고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죠. 제가 은혜를 참 많이 받아, 아, 신의 선물이구나, 미소는. 근데 여러분 미소를 사진 찍을 때만 지으니, 그죠? 신의 선물을 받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날마다 사진 찍는다고 생각하고 예배드릴 때 얼굴도 웃으시길 바랍니다. 웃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 그 전에 코미디 프로에 보면 웃으면 복이 와요가 있었어요. 웃으면 배삼룡 선생님이 많이 웃겼는데, 네? 웃으면 복이 와요. 그래서 이 직역이 노래하며 춤추다. 노래하며 춤추다. 노래하며 춤추다. 의역은 재주를 부리다. 그러니까 여러분 미소를 짓는 사람에게 뭐예요? 돈 버는 재주, 회개하는 재주, 은혜 받는 재주, 설득하는 재주, 기적을 나타내는 재주 다 주시는 줄 믿습니다. 언제 재주를 부리느냐? 사사기 16장 27절에 보면 이제 삼손이 타락해서 들릴라한테 속아서 들릴라가 꼬시니까 아, 머리 자르면 힘이 없어진대 이렇게 가르쳐줬어요. 여러분 들릴라라는 이 사탄의 역할은 물질, 명예 이런 겁니다. 그런 거에 속지 말길 바랍니다. 네? 머리 자르면 된다니까 머리를 밤에 잘 때 잘라버렸어요. 힘 하나 못 씁니다. 그 블레셋에 잡혀갔어요. 눈을 뺍니다. 다곤 신상 그 앞에다가 맷돌을 돌리게 합니다. 계속 24시간 맷돌을 돌립니다. 눈을 빼놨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불순종하면 영적인 눈이 빠지고 육적인 눈이 빠지고 돈 버는 눈이 빠지고 회개하는 눈이 빠져버립니다. 그럼 회개하면 기분 나쁘고 섭섭하고 상처받고 이래요. 왜요? 눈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삼손이 회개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마지막으로 서원을 해요. 하나님, 그런데 다곤 신전에다가 그렇게 놓으니까 다곤 신전에다가 여러분 사무엘상 5장에 보니까 블레셋한테 법궤를 뺏겨가지고 다곤 신상 앞에 가잖아요. 법궤가. 다곤 신상 앞에 갔는데 다곤이 어떻게 됐죠? 머리는 물고기고 몸은 물고기하고 이렇게 생겼잖아요. 거기는 이제 물고기 머리가 그냥 잘려졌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이렇게 센 줄 믿습니다. 에?
아멘.
거기에 다곤 신전 지붕 위에서 3,000명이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본다고 했는데 거기서 기도를 하고 그 눈 딴 블레셋 사람들을 처벌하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하여서 기둥을 밀어드리고 지붕이 내려앉아서 3,000명이 죽었습니다. 그러면서 사사기 16장 27절에 재주를 삼손이 부렸더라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미소만 줘도 우리에게 재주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네?
아멘.
우리가 3,000명을 감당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지금 미소만 줘도. 여러분, 웃기만 하면 어떻게 되죠? 빚 받으러 온 사람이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이게 누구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기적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네. 그렇게 재주를 부리게 만들어준 거예요. 노래하며 춤추는 거로 미소 주면 노래하며 춤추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이런 은혜를 받기를 바랍니다.
아멘.
치료, 치료, 웃음 치료. 치료는 메디카투스. 묵상하다 해서 이렇게 됐죠? 묵상하다. 여러분, 묵상하면 뭐가 되어져요? 치료가 되어져요. 네? 묵상은 뭐라고 그랬죠? 시아. 신과 관계된 경건한 생각. 묵상이라는 말이 사전적인 것은 신과 관계된 경건한 생각이고, 의역을 하면 하나님과 관계된, 교회와 관계된, 사역과 관계된, 예배와 관계된 경건한 생각. 여러분, 개인적인 생각은 묵상에 올라가질 않아요. 신과 하나님과 관계된 경건한 생각을 했을 때 그것을 묵상이라고 그러고 그때 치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때 치료가 되어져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나가서 살다 보면 참 많이 상처를 받습니다. 왜 받습니까? 감정 노동을 훈련을 안 받아서. 이번 주에 설교 제목이 감정 노동입니다. 여러분, 요셉 보세요. 별 욕을 다 먹어도, 별 수모를 다 겪었어도 싸웠어요? 안 싸웠어요? 안 싸웠습니다. 다 맞춰서 살았습니다. 감옥에 보내도 아무 소리 않고 그냥 갔습니다.
그래서 대가를 총리로 시켜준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어찌 보면 좋은 감정은 참 좋은데 나쁜 감정은 신앙생활로는 다 걸림돌이 되어져요. 저도 여러분들 시간 치유받길 바랍니다. 걸림돌이 되어져요. 여러분, 감정을 사랑으로 바꾸시길 바랍니다. 네? 사랑으로 바꾸면 사랑하는 사람이 좋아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밥해보세요. 내가 좋지. 먹는 사람은 그렇게 했던지 안 했던지 모릅니다. 왜요? 사랑이 하나님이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이면 웃는데요. 웃으면 신들이 특성이 생긴대요. 신들이 특성이 생겼는데 여러분 아프겠습니까? 치료가 되는 줄 믿습니다. 네? 부딪히겠습니까? 용서하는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조금 미성숙하신 분들이 자녀하고 싸웁니다. 자녀는 사랑의 대상이지 싸움의 대상이 아니잖아요. 왜요? 부모가 죽으면 다 회개해요. 기독교 용어로 회개고 세상 용어로 반성 후회. 왜요? 죽음이라는 것은 기회가 없는 겁니다. 기회가. 왜 자녀들이 부모 말을 안 듣냐면 기회가 많다고 생각하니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묵상이 치료란, 묵상이라는 말이 뭘로 번역되느냐면 응답하다. 시편 55장 2절. 내가 하나님과 관계된 경건한 생각을 했을 때 거기에 응답이 있다는 거예요. 응? 뭐 도망가고 나만 위해서 사용하고 쓰고 편안하게 살고 아깝고 뭐 고집 부리고 가고 저주하고 욕하고 이러면은 그게 고집이라는 거예요. 거기는 응답이 없어요. 이 시간에 생각을 바꾸길 바랍니다. 생각을 바꾸면 응답이 오는 줄 믿습니다. 저는 이 말씀 연구하고, 아, 웃음이 이렇게 눈물보다도 훨씬 낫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볼 때 날마다 질질 짜고 막 상처받고 날마다 구석쟁이 앉았고 쭈그리고 앉아 그런 것보다는 그렇게 하는 게 사는 것이 하나님 마음이 시원할까요? 날마다 상처받는 게 시원할까요? 명랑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명랑하게. 그죠? 그게 응답이에요. 상담해줬을 때도 이왕이에요, 여러분. 이왕이. 감정노동이라는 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응답은 상처가 있어요. 여러분, 운동선수들 얼마나 훈련시키고 잘못하면 자르고 2군으로 내려가고 이게 상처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받아요, 그 사람은 상처를. 왜요? 상처받았다고 즉시 감독이 안 써요. 감독이 안 씁니다. 2군으로 내려가면 연봉이 엄청 추워요. 반 주는 게 아니에요. 2군은 못 쓰기 때문에. 그래서 2군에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거기다가 여러분 부상당하면 또 안 쓰니까. 부상당하면 안 쓰거든요. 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 마음의 상처, 부상 있으면 쓰실까요? 안 쓰실까요? 상처받으면 다 상처만 주기 때문에 못 쓰는 거예요. 응? 이 시간에 저도 여러분도 치유받기를 바랍니다. 상처도 치유받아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치료 한 가지 더 합니다. 피라위스, 피라위스. 이 피라위스는 온유하다 해서 됐어요. 치료, 치료는 온유하다. 그럼 온유한 게 뭐냐? 고전 헬라어로 가보니까 피라위스는 사랑하다. 사랑하는 사람은 온유해진대요. 하나님이 준 사랑도 온유해지고 사랑하는 사람 앞에는 무슨 말을 해도 온유해져요. 그래서 사랑의 포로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언제 싸우기 시작하느냐? 이제 사랑이 이제 조금씩 변절됐을 때. 그죠? 그전에는 다 해주잖아요. 왜요? 이렇게라 저렇게라도 반말, 무슨 말이 없어요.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십자가를 질 때 반항했어요? 안 하셨잖아요. 그러면 사랑하다. 세상 사랑도 사랑하면 다 양보하고 조절하고 이렇게 살아가요. 그런데 여러분 아합은 자기 몸을 주다 하잖아요. 신앙사랑은 자기 몸을 주다. 여러분 내 몸을 주는데, 그죠? 여러분 내 몸을 줘가지고 변화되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지요. 전도하려고 할 때 내 몸을 주는 것처럼 그렇게 이렇게 하면 변화가 될까요? 안 될까요? 되죠. 저는 그렇게 가끔씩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에는 목사님들만 회개하고 이렇게 살아도, 우리나라에 있는 목사님들만, 우리나라에 있는 장로님들만, 우리나라에 있는 권사님들만. 오늘 뉴스를 보니까 서울 어떤 교회 목사님들끼리 다퉈가지고 칼로 찌르고, 왜요? 인격 모독을 했다고 가서 칼로 찔렀대요. 우리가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고 이렇게 가르치지만 감정 노동의 훈련을 받지 아니하면 금방 주먹이 나갑니다. 핵주먹이 나가죠. 네. 저 사람이 한마디 했다면 1000배는 해야 내 가슴이 시원하지.
그러니까 이게 사랑은 여러분, 바울이 하나님을 만나고 고린도 교회 그래요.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전혀 잘난 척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을 만난 사람은 다 치료가 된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 들어가서 가정에 가가지고 정말 이렇게 사랑을 한다면 될까요? 안 될까요? 되지요. 응? 교회에서 사랑의 훈련을 시켜야 되는데 사랑의 훈련이 아니라 예배 훈련만 시키니까 5천 원 손해보면 5만 원어치 뜯어와야 되고 막 이렇게 이분법으로 이렇게 막 살아가니까 내 몸을 주는 그런 훈련을 안 받아가지고 우리가 세상에서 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구약에는 아부, 자기 몸을 주다. 신약에는 아가페, 가슴에 간직하다. 가슴에 두다. 여러분, 미운 사람을 가슴에 두는 건 원한입니다. 측은히 여기고 도와주고 싶은 사람을 가슴에 두는 건 그건 사랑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네?
아멘.
그럼 사람이 따를까요? 안 따를까요? 지금 욥처럼 따르죠. 욥처럼. 응? 제가 서재에서 한번 목사님, 우리나라 교회 목사님들만, 담임 목사님들만 이렇게 살아. 내 교회, 내 교회 막 성도 빼가고 떼가고 뭐 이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 가면 성도 숫자로 상금 주시는 것 같질 않아요. 그럼 저 섬에서 목회하시는 분은 하려고 할까요? 그 마음 그대로 받는 것 같아요. 마음. 그죠? 그 마음. 하나님 마음을 강조하기 때문에. 사랑하다. 그렇게 사랑하면 신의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신의 힘. 손양원 목사님이 두 자녀가 총살당하고 나서 그런 말씀을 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가문에 순교자 2명을 주시니. 이게 보통 훈련 받아갖고 이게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오죠. 자, 그러고 보면 그릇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릇이. 저도 여러분들 시간에 그릇을 넓히시기 바랍니다. 그릇을 넓혀야 돼요.
아멘.
그 다음에 온순하다.
따뜻한 마음과 순한 마음을 온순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도 알아요. 이도 따뜻한 사람. 다 따뜻한 사람한테 이가 가요. 이가. 가정에서도 보면요, 차가운 사람은 이가 별로 없는데 열이 많은 사람한테 다 이가 가요. 에? 내 것 벗어오거라 해가지고서 조금 뚱뚱하고 열이 많은 사람한테 이가 다 가가지고, 응? 그 이까지 해식해가지고 토실토실하잖아요. 네. 온순하다, 그 다음에 어울리다. 여러분, 온유한 사람은 어울려요. 잘 이렇게. 아, 저건 내 거 아니야, 상관없어, 이런 게 아니라 저 사람이 솔을 내면 나는 미를 내주고, 저 사람이 도를 내면 나는 라를 내주고, 내 목소리가 나빠서 못하는 것이 아니고 어울려지면 그것이 화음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교회 일은 특별히 더 그래요. 아, 난 아무것도 할 줄 몰라 이러면 할 수가 없겠죠. 어울리다, 알맞다, 알맞는 생활, 그 다음에 관대하다. 여러분, 온유한 사람은 마음이 넓습니다. 마음이 넓으니까 감정이 생산되는 시간이 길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생산하다가 그냥 녹고 마는 거예요, 이게. 네? 네. 여러분, 양은 솥이 빨리 뜨거워요? 가마솥이 빨리 뜨거워요? 그렇죠. 얇기 때문에. 이 시간에 넓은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 온유하다가 뭐냐면 진정시키는 약. 지금 욥을 만나면 다 진정이 돼요. 가난도 진정이 되고, 질병도 진정이 되고, 분노도 진정이 되고, 감정도 진정이 되고. 저도 여러분도 이런 속성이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진정이 돼요. 진정이 돼요. 막 다투고 막 이렇게 꽉 올르는 게 아니라 막 진정이 되는 거예요. 아, 집사님 보면 내가 이런 말이 안 나오네. 이렇게 진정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치료하는 약으로 번역이 됐습니다. 그래서 온유해지면 여러분 다 병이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죠. 온유한 자는 복이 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마태복음 5장에 나오죠.